자, 대통령실 이전, 용산에서 갑자기 총, 청와대를 안 들어가고 용산으로 이전한다고 했을 때 저희들은 모두 다 미쳤다고 솔직히 생각했습니다.
네.
그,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렇게 이전하는 게 가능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게다가 돈도 너무 많이 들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건 누구 때문일까 천공 때문이냐 이렇게 말했는데 알고 봤더니 명태균이가 자기 때문이라고 자백을 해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아, 내가 뭐라 하대. 경호고 나발이고, 그 내가 그거 가면 뒤질라 하는데, 본인 같으면 뒤질라 하면 가나. 내가 그, 시, 그 김건희 사모 그 저 안재병이라고 눈 좋은 끌어올리 사주라고 하고 내가 뭐라 했는 줄 알아요? 본인이 영부인 사주가 들어왔는데 본인 대통령 사주가 안 들어왔는데. 근데 두 번째는 삼월 구일이라서 당선된다 그랬지. 그 왜 그러냐 그래서 꽃피기 전에는 윤석열이가 당선이 되면은 이재명을 이길 수가 없다. 그래가 그 저 함 교수 전화 왔어요. 진짜 뭐 하루 이틀 지났으면 저, 접했다 이래서. 아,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 청와대 뒷산에 백악산은 좌로 뭐 대가리가 꺾여 있고 북한산은 오른쪽으로 꺾여 있다니까. 김종인 위원장 사무실에서 보니까 십오 층이니까 그, 그 산 중턱에 있는 그 딱 그 청와대 딱 잘 보이대.
야, 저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
좀 정리를 해보면은 우선 만약에 대선이 하루 이틀만 더 늦었어도 윤석열은 안 된다, 안 됐을 것이다. 그 다음에 돼진다 그러는데 어떻게 용산으로, 저기 청와대로 들어가겠냐?
네.
즉 청와대에 들어가면 큰일이 벌어질 거다라는 거를 그쪽 대통령과 부인에게 말했더니 용산으로 바꿨다. 이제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굉장히 충격으로 본 게 제가 이제 그 정책총괄 지원실장을 하면서 어 소위 이제 장군 출신 분들하고 회의를 이제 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어 처음에는 그런 말을 하고 싶었겠죠. 용산 이전에 대해서 어 대선 때부터 치밀하게 여러 가지를 검토해서 이전했다 이 말을 하고 싶었겠죠. 왜냐하면 정당성을 부여하려면 왠, 왠지 전문가들이 오랜 검토를 했다 이런 말을 이제 하고 싶을 텐데, 김용현 그 경호처장하고 지금 국방장관 되신 분, 그 다음에 김모 육군 참모총장 하시던 대장님, 그 다음에 전모 해병대 사령관 등등 회의 자리에 이제 저는 뭐, 어 제가 당연직으로 항상 국방을 하는 건 아니지만 전체 이렇게 총괄적으로 이것저것을 이제 많이 취합해서 나중에 어 보고 올라갈 때 이렇게 보니까 그때는 이런 논의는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실제도 정책 공약집도 지금 그 책자로 있는 공약집도 보시면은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왜 그, 어, 집 나간 전 정권 시 있잖아요. 늘 전 정권, 전 정권 하잖아요. <laughs> 그 전 정권에서 어, 약속만 하고 못했던 광화문 시대, 그리고 거기에 정확히 찍혀 있어요. 정부종합청사를 활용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최소한 만약에, 어, 대선 당시에 했다 그러면 어, 광화문 시대를 하겠지만 잠정적으로 한다든지 이런 표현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어.
용, 용산으로 이전하기 위해서 과도기에 뭘 한다든지 뭔가 그 어떤 과도기적인 표현이 한 글자라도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
네네네.
그럼 최소한 그때까지는 없었다.
음.
그런데 이제 오늘 보니까 알게 됐어요. 아, 저 명태균 씨의 저 돼진다라는 말 표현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됐구나.
<gasps> 그러니까 지금 얘기는 본인이 우리 교수님이 이 정권을 위해서 사실은 초창기에 작업하고 할 때까지만 해도 광화문 시대를 생각했지 용산 시대를 생각한 적이 없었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그 공약집에도 활자로 아예 광화문 시대 저 정부종합청사를 적극 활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송 대표님?
<laughs> 그러니까 그 말씀처럼 공식적인 회의를 통해서 준비된 게 아니라 뭔가 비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갑자기 이 아무튼 합리적이지 않은 결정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네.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지금 엘리자베스 여왕 장례식에도 참석 안 한 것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네.
앙코르와트 뭐 어쩌고저쩌고도.
그것도 무슨 비행기가 늦어서 시간이 있다는데 아예 핑계를 대려고 비행기를 늦게, 늦게 띄운 겁니다.
일부러.
그건 이준석 대표가 나한테 해준 이야기.
그렇죠. 네.
그렇게 영국 대사관도 다 했는데 대한민국 영국 대사관이 다 바보들만 있습니까? 다 대통령 일정과 시간, 소요된 시간을 다 해서 몇 시까지 공항에 도착해야, 응? 차량 이동 시간에서 조문할 수 있습니다. 다 보고 했겠죠. 근데 일부러 못, 안 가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주술적으로 시신을, 여자 시신 보면 안 된다라는 지시를 받은 거죠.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
예, 그런 것처럼 모든 게 한두 건이 아니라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라스푸틴이 그 니콜라 이 세 해가지고 망하게 만든 것과 비슷한 상황이 재현되고 있는 거죠.
네. 네. 어제 이제 유, 육영수 여사께서 의문의 일패를 당하셨죠.
그렇죠. 그,
오늘은 보니까 이제 천공 어, 스승께서 아주 의문의 일패를 또 세게 당하셨는데 이쯤에서 국민들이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이 왕자도 뭐 어떤
왕자.
음.
할머니가 뭐 이렇게 이렇게 격려 차원에서 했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저 정도 지금 어, 대통령실을 이전하는 정도의 아주 강력한 거를 어, 돼진다는 표현으로 하면서 이렇게 이전하게 만든 정도의 사람이라면 혹시 이 부분도 명태균 씨인가 하는 의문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런 식의 의사결정을 어떻게 그렇게 그냥, 야, 너 어떻게 된대. 이런 근거도 없는 말 한마디로 그렇게 나라의 대통령이 앉아서 일하는 그곳을 싹 바꿔버릴 수가 있어요.
아, 근거는 되긴 됐더라고요.
우리,
뭐냐면 이제 그 청와대 뒷산 올라가 보시면 백악산이라는 표지석이 있거든요. 그 백악산에서 보면 수직 직벽인데 정면에서 바라보면 백악산 봉우리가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명태균 씨가 지금 주장하는 게 이제 백운대, 그 북한산 정상 백운대나 도봉산의 인수봉 이런 쪽을 보시면 소뿔로 치면 약간 이렇게 우로 기울어 있고요. 지금 이 백악산은 좌로 기울어서 이게 서로 이제 충이 안 맞는다는 거죠. 그런 이제 논리를 어, 대구는 있어요. 본인 나름대로.
그게, 그게 지금 이전을 위한 논리가 된다고 지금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풍수지리적인, 아니 본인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너무 황당한데?
본인이.
지금 저것 때문에 국방부는요, 계속해서 지금 쫓겨다니고 이전하고 실질적으로 저거 해결하느라고 들어간 돈이 얼마입니까?
그렇죠.
지금 거의 일조가 넘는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 박정훈 대령 그 재판 받는 게 중앙지역 군사법원 바로 대통령실 옛날 그 국방부 건물 뒤쪽에 있어요.
네네네.
거기 제가 공판 때마다 가는데 거기서 보면 완벽하게 노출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북한이 스커드 미사일로 쏜다, 장사정포로 쏜다면 뭐 정면으로 바로 타격이 되는 지점에 있고, 거기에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인데 합참의장, 국방부장이 다 같은 그 타격거리, 타점 안에 있는 거잖아요.
네.
일거에 다 이게 소산 계획이 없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폭격이 발생하면 지하 벙커로 들어가서 국군 통수권자가 지휘 이 통신 측선을 유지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청와대는 지하에 그 엄청난 돈을 들여서 만들어 놨다고요, 다.
네.
모든 엔엘엘부터 시작해서 모든 휴전선 상황이 바로 모니터돼서 대통령이 볼 수 있도록 돼 있는데, 뭐 도청도 다 맞게 해놨고, 근데 바로 미군 부대 옆에 있으면 다 씨아이에이가 도청할 거 아니에요, 전부 다 지금.
실제
실제 미국 그 저,
바로 도청됐고.
도청 되잖아요, 우리 그때.
바로 그 사령부가 거기 가까이 있죠.
네.
아니, 그러니까 거기 다 그 미국이 전부 사실 북한 정보도 도청하고 그런 게 다 연결되는 주한미군 사령부 지도부가 있는 곳인데 도청이 안 되겠습니까?
예. 네, 네. 제가 국방부에 이제 보면 씨아이오라고 있습니다. 정보관이죠. 그 자문위원을 쭉 해봐서 실제 그 지금의 현재 대통령실 밑에 있는 벙커 가서 회의를 여러 번 해봤거든요. 근데 그 위치는 다 노출이 돼 있고 실제로 어, 예를 들어서 청와대는 경내가 그래도 몇만 평 되고 사실은 그 지하 벙커가 어디 있는지 직원들도 잘 모르잖아요. 극소수의 사람들만 알게 돼 있고 지금 개방을 했지만
그렇죠, 그렇죠.
네.
개방했어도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여기는 정확히 노출이 돼 있거든요. 이 건물 지하에. 그런 식이기 때문에 너무나 취약한 거죠.
그렇지. 아유, 더구나 지금 북한이 계속 칠천 번 이상 지금 이 오물풍선을 보냈잖아요. 근데 삐라 보내고 그래서 모든 이제 궤도 내비게이션이 정보가 다 이, 이제 축적이 됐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정확하게 만약에 탄저균이나 세균 같은 걸 실어가지고 정확한 지점에 만약에 낙하시키면 어쩌려고 그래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상한 게,
완전히 이게 보안이 다 뚫리는 거죠.
그렇죠. 그 명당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물어보니까 이게 시대와 뭐 여러 가지 주변 상황이나 이런 것 따라 많이 바뀔 수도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청와대에 들어가서 하는 것이 지금 시점, 시점에서 봤을 때는 그 처음에 거기를 위치를 잡았을 때하고 달라져서 혹시라도 뭔가 조금 기운이 다른 거니까 좀 조심하자 이런 얘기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갑자기 버리고 딴 곳으로 가는 의사결정이 그런 식으로 갑자기 저런 말도 안 되는 이유 하나 가지고 옮겨질 수 있다는 게 제가 너무 황당했다는 거고, 그것 때문에 벌어진 후폭풍에 대해서 왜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지, 실제 거기 가가지고 지금 아까 말한 대로 뭐 도청도 터졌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물풍선 터졌죠.
네.
그리고 그때 지하 벙커에 뭐 제대로 된 시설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난리 났었을 때도 해결할 수 있는 게 없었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죠. 지금 뭐가 하나 제대로 된 게 없고, 오히려 그래서 외국 사람들 왔을 때 다시 청와대 이용해가지고 쓴다 그러는 거고, 안 써도 될 돈을 지금 엄청나게 쓰고, 그리고 내년에는 뭐 내후년이든 어쨌든 사람 바뀌어가지고 만약에 용산에서 다시 벗어나고 싶을, 싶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절대 안 들어가고 싶을 거.
네, 네.
그러면 그 돈은 또 다 어떻게 하겠다는 거고, 저 땅을 뺏긴, 집을 뺏긴 국방부 사람들은 지금 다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알고는 있는지, 이게 무슨 짓인가요?
그렇죠. 네, 네. 국방부 합참, 합참이 갑자기 갈 길을 잃고 이제 수,
네.
다, 다 흩어, 아, 흩, 흩어, 흩어져 있죠.
수방사령부 안으로 가서 막 하는, 네, 여러 혼란들인데,
그렇죠.
특히 저는 이제 외교에 대한 관심이 많은 사람이니까 그 강경화 장관 계실 때 외교부 장관 공간 한남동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 가면 참 외교부에서 외국 정상들이나 귀빈들, 장관들이 왔을 때 장관 공간에서 접대를 해야 제대로 접대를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박진 장관 해가지고 집을 뺏겨가지고 전부 호텔에서 식사를 했어요.
네,
호텔 식사하는 게 무슨 대접이, 비용도 많이 들고 무슨 대접이 되냐고 그게.
그 비용이 얼마나 그렇게 많이 들었는지. 예.
그가 풍광이 좋잖아요, 한남동 거기가.
네,
근데 그 대통령 관저가 있는데 거기도 남산을 돌다 보면요, 바로 노출됩니다. 뭐 대공포나 무슨 무슨 박격포 하나 있으면 바로 공격이 가능한 가시거리에 있어요.
예, 네, 맞습니다.
거기가 또 국방부 장관 있죠. 합참의장 뭐부터 시작해서 대법원장 다 거기 공간이 거기에 모여 있다고 거기가.
네,
그 대통령까지 거기 가 있으면 거기 폭, 거기 폭격하면 그냥 전멸입니다, 전멸.
거기 하나만 딱 폭, 폭탄 하나만. 그러니까.
네,
와. 아니, 그리고 저는 만약에 명태균 씨가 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사실이 아니어야 되고, 아니라고 한다면 대통령실에서 유언비어 날조하지 말고 퍼뜨리지 말아라.
그렇죠.
이게 무슨 짓이냐.
네, 네, 그렇죠.
반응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고발해야지.
네, 고발해야죠, 정말.
반응이 안 나와요. 아니, 반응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예,
반응도 안 나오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이 명태균 씨의 관계에 대해서 그냥 스물스물 넘어갔지 현실적으로 정확히 어떤 관계인지 설명한 것도 없었었어요.
황당한 거죠.
그러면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서는 왜 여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고발이고 뭐고 아무런 조치를 안 취하는 거예요?
공범이니까 공범. 이게 지금 뉴스타, 뉴, 뉴스타파 지금 김용진 대표, 한상진 기자, 봉지욱 기자 다 기소돼
아, 공범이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재판받고 있잖아요.
예,
명예훼손죄입니다, 제목이.
<laughs> 그렇죠.
근데 명예훼손 반의사 불벌죄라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처벌 의사를 표시한 것도 없고 확인도 안 돼요. 고발장을 낸 것도 아닌데 특수수사본부를 만들어서 일 년이
네,
자기네끼리 먼저.
넘게 지금 언론사를 다 잡아다가 기소를 하고 있는 이, 이 검찰이 명태균에 대해서 아무런 수사하고 늦장 부리다가 이 뒤늦게 지금 쇼를 하고 있는데 이게 수사를 한 게 아니라 명태균 씨가 아까 조사받으면 파김치가 나와야 되는데 보통 밤 열두 시에 나오잖아요. 벌써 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네.
뭘 했느냐? 변론 준비를 했다고 봐요.
아,
왜 이렇게 우리가 추측이 되느냐?
아, 검찰하고?
검찰하고.
헉!
검찰이 이렇게, 왜냐, 최재형 목사한테 직접 들은 거잖아요. 최 목사 들어갔더니 명품 수수백을 무슨 목적으로 어떤 직무 관련성, 어?
네네.
김창준 의원 뭐, 뭐 국정자문위원 넣으라고 청탁을 했습니까? 이걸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인사차 오신 거죠? 청탁은 안 했죠?
헉!
변호사 변론 신문서 작성하고 왔대요.
뭐 유도신문 하는 거예요?
네.
뭐예요? 그러니까 저 답정론에 답을 딱 정해놓고.
그러니까 직무관련성이 없다는 걸 조사받고 왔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로펌 변호사가 엄청난 돈 받고 변론 준비서 작성해주고 온 거란 말이에요. 최재영 목사도.
네.
음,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도 이득을 구십이억을 받는데 전주도 한 여섯 명이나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김건희와 같이 있으니까 다 처벌 안 되고 넘어가잖아요.
네, 네.
아, 김건희 씨를 하나 살리려고 다, 다, 아, 이런 바보도, 이게 대한민국 검사들이 맞습니까? 이게 다, 이게 범죄 집단이라, 이게, 이게 전부 다 저는 아예 이, 이걸 다 쓸어내야 돼요.
네.
당장 민주당이 나는 심우정도 바로 탄핵 소추한다 보는데 심우정은 무슨 도이치모터스에 대한 수사지휘권이 없었기 때문에. 아니, 그거 추미애 장관이 수사지휘권 배제시킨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바로 부인이기 때문에 이해관계 상충한 건데 검찰총장이 몇 번이 바뀌었는데 아직도 그 추미애 장관의 그 지시를 금과옥조로 모시고 이거를 핑계 알리바이로 쓰고 있다는 이건 비극 같은 놈들이 어디가 있어요, 이게.
말도 안 되네. 부인 거니까.
네.
그렇죠.
검찰총장이 제대로 된 놈이면 바로 수사지휘권 복귀를 요청해야지.
그렇죠. 예.
그것도 직무유기지.
네.
거기다 이창수 지검장, 최재훈 즉각 탄핵 소추를 해야 직무가 정지되고 짐 싸가지고 사무실에 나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그래야 다른 창원지검에 있는 명태균 수사한 검사 정유미 지검장도 좀 정신이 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민주당에 강력히 요청이 왔는데 김민석 최고가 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지금 말이 잘 안 나와서 이거 빨리 해라 했더니 뭐 절차대로 하기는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저는 빨리 해라, 빨리. 그래야 이천삼백 명 전국에 있는 검사들이 정신을 차릴 거 아니에요. 조선일보가 그걸 서울중앙지검에 뭐 업무를 중, 이런 업무를 중단해야지. 증거를 조작하고 범죄 집단에 하는 업무를 중단시켜. 이게 검사냐고 이놈들이 다 로펌 변호사, 범죄 집단의 로펌 변호사들이지.
네. 네.
아니 근데
빨리 쫓아내고 김건희 로펌으로 취직해라고 보내야지. 전부 다. 다, 다 검사 직책을 떼고 무슨 뭐 불의의 어둠에 저항하는 용기 있는 검사?
<laughs>
아이고.
어제 그 대국민 방화를 보고 많은 국민들이 어, 윤 대통령께 최고의 그 킬러 문항, 수능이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방화. 네네네.
십사 일이니까 최고의 킬러 문항은 어, 김 여사에 대한 질문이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보다 더 어려운 킬러 문항은 명태균입니다.
그렇죠.
아무도 답을 못 하니까요.
그러네, 그러네. 어, 아무도 말을 못하고 건드리지를 못하네요.
네, 아무도 말을 못 하니까. 네.
게다가 다리 아픈 거하고 이 검-, 조사받는 거랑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
네.
자기가 다리가 아프다 그래서 네 시쯤에 자기 더 이상 조사 못 받는다 그랬더니 돌려보내줬다는데 강혜경 씨가 여기 대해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저 목 디스크 터져 있는데요. 아프다 아프다 변명 한 번 안 하고 내색 안 하고 쭉 조사받았습니다. 정말 비겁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분이 열 몇 시간 아침에 아홉 시 반에 들어가가지고 밤에 열 시, 아홉 시 반에 나왔어요. 열두 시가 넘게. 그렇게 지금 조사받은 게 여덟 번이에요. 여덟 번. 그것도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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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이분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검찰이 지금 너무 이 사람을 봐주고 있다. 이 생각밖에 안 들고 진짜 저는 이 김세환 변호사의 태도나 명태균 씨에 나와가지고 이 반응을 보게 되면 언론 지금 공격하고 대통령 부부는 막 너무 천사 같다 그러고 착하다 그러고 이런, 이런 얘기 지금 하는 걸 보면 대통령 부부한테 아부해가지고 결국 이 난관을 극복하겠다 이거밖에 저는 안 보이고 대통령 부부도 그렇게 해라.
네, 네. 네, 네.
너 내가 좀 잘 좀 해줄게. 이런 시그널을 지금 자기네끼리 보낸 것 같단 말이죠.
네.
<laughs> 왜 그런 것도 하나 못하세요? 대표까지 하신 분이. <laughs> 예? 민주당의 오선, 오선 의원인가요? 육선 의원인가? 오선 의원이시죠?
<laughs> 지금은
그리고 시장도 하셨던 분이 왜 그렇게도 못해요? 우리 <laughs> 대표님은.
뭘, 뭘 못했다는 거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정권에 이렇게 그 뭐야 맨날 탄압당하고 있어요. 이런 이런 일반 국민이 저렇게 대통령하고 담판을 잘 지는데
아,
그래서 정말 이번에 그래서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고 다시, 다시, 다시 정권을 잡으면 절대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지 말라고 다 우리가 지금 시련을 연단을 받고 있는 것이고
<laughs> 반성하고 있어요?
음.
아,
새로운 소망의 길이 열리고 있다고 보여지고
네.
그래요?
이걸 통해서 이제 마지막 우리 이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 이 정치검찰 범죄 집단을 쓸어낼 수 있는 국민적 공감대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말 그 윤창중 씨가 이런 말을 하대요.
네.
그, 그, 이 생선 가시에 고기 발랐는 듯이 싹싹 긁어서 윤석열 정권의 이 범죄 집단들을 전부 잡아다가 저 집어쳐 넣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아,
저는 윤석열 대통령은 여러 가지 술을 하도 먹어서 인지 능력도 떨어진 것 같으니까 빨리 서울구치소에 보내서 술도 못 먹게 하고 서울구치소에 밥이 잘 나와요.
네네. 네.
아,
밥이 잘 나와. 먹을 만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아홉 시는 딱 자야 돼요.
네.
그러면 이 당뇨도 없어지고 혈압도 없어지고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도 빨리 서울구치소로 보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 이거 한번 꼭 우리 신 교수님한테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네.
뉴스토마토에서 기사, 기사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네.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그 경선할 당시에 여론조사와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그 책임당원의 명부를 받아가지고 세 차례에 걸쳐서 성향 분석을 해서 그 성향 분석에 맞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시 골라가지고 여론조사를 해서 윤 대통령에게 유리한 결과를 낳게 하였다. 이게 요점이거든요.
네네.
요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금 쉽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수치 이런 게 많이 나오면 어려우니까.
네.
어, 당시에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예선전이 세 차례가 있었어요. 열두 분에서 여덟 분으로 줄이고 여덟 분에서 네 분으로 줄이고 마지막 십일월 사일 날 이제 윤석열 후보께서 최종 후보로 이제 확정되는 이런 경선 과정이 있었는데 앞쪽은 차치하고 이제 네 명으로 줄여졌을 때 오십칠만 명 이제 당원 명부가 주어졌죠. 오십칠만 명이 굉장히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종로구 어, 이름 땡, 어, 김땡땡 남여 그다음에 공오공오 뭐 스물한 한 자리인가 이렇게 되는 그 안심번호 돼 있고 책임당원 여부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그다음에 당에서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전체적인 통계 숫자까지를 다 이제 제공을 해줬어요.
안심번호.
아마 돈을 많이 들인다면 첫 번째 한 번은 아주 극단적으로 가정하면 오십칠만 명을 다 해볼 수 있겠죠.
음.
그걸 또 친절하게 이십 일 기간을 줬어요. 시월 십오일 날 줘서 십일월 사일까지 썼으니까 이십 일이나 썼잖아요.
예. 안심, 안심번호가 안 바뀌고 이십 일 동안 유지된다는 거예요.
예, 예. 참고로 선관위 건 한 번밖에 못 씁니다. 락이 걸려서 한 번 쓰면 이제 그 다음에 못 써요.
그렇죠.
그런데 당에서 이십 일이나 쓰니까 지금 명태균 씨가 뭐 팔십일 번인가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 기간에 몇 번을 했는지 저는 정확히 모르지만 마음만 먹으면 뭐 하루 걸러도 계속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맨 처음에 한 번 해보면 응답률이 처음엔 낮았겠죠, 초기에. 그러면 가정, 예를 드는 겁니다. 오십칠만 중에 예를 들어서 뭐 이 퍼센트가 답을 했다. 그러면 한 사만 명쯤 되겠죠. 육, 어, 아, 저, 저, 육십만 잡고 이 퍼센트면 육, 이십이 한 만 이천 명 되겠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아마 응답을 했다고 보면, 어, 지금 강혜경 씨가 기록해 놓은 게 만 천 뭐 몇 명, 만 이천 명 정도 대충 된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아마 그런 식으로 해서 처음 성향 분석을 해놨으면 그 다음에 이제 재밌죠. 뭐냐면 일반 받는 사람은 공오공오로 시작하니까 안심번호인 줄 아는데 이들은 빅브라더처럼 다 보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미 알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본, 본선에 가서 마지막 한 명을 정할 때, 그러니까 예선 마지막일 때 어떻게 했냐면요. 국민의힘이 먼저 모바일 투표를 했습니다. 약 절반가량이 모바일 투표를 참여를 했어요.
네.
그러면 한 삼십만 정도가 참여했다 치고 이십칠만 정도가 남았잖아요.
네.
그분들에게는 에이아르에스를 보냈어요. 그런데 에이아르에스를 보통 우리가 이렇게 여론조사를 할 때 왜 나한테만 에이아르에스가 안 오지 안 오지 이런 분은 잘 없잖아요. 왔는지 안 왔는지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다면 만약에 이게 명태균 씨가 한 거를 조작했다 그러면 그 에이아르에스 부분에 조작이 있을 것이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합리적으로 추정해 볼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모바일 투표를 조작하기 어려운 게 서버단을 건드려야 되잖아요. 그럼 누구라도 서버 관리하는 직원이 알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에이아르에스를 보낼 때 예를 들어서 진짜 명태균 씨가 조작을 하고 그걸 썼다 그러면 보낼 때 아마도 누구누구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부분을 더 많이 보낼 수 있죠.
네.
상대 후보를 덜하게 한다. 그러면 이게 어떤 특정 여론조사 회사가 수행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여론조사 회사도 모를 가능성이 있죠.
음.
원래 샘플이 오염이 된 거죠. 그걸 뭐 전문 용어로 무슨 쿠킹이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구워버리고. 음.
원래 게 샘플이 오염돼 있는 줄을 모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공오공으로 돼 있으니까요. 겉으로는.
그렇죠.
아마 어, 만약에 진짜 조작이 이루어졌다면 그런 걸 것이다. 그러니까 여론조사 회사 분들도 모르고 직원들, 예를 들어 그거를 관리 감독하는 분들, 마지막에 이걸 확인해서 발표하는 분들 모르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정말 치밀하게 명태균 씨가 했다 그러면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아마 뉴스토마토 취재 결과를 보니까 거의 그에 근접하게 지금 조작이 된 것 같다라고 이렇게 보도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사실은 구체적으로 내용을 좀 들었는데, 아, 이제 듣고 보니까 정말 이거는 어마무시한 큰일 날 만한 일인데 왜 여기 대해서 지금 다들 어, 신경 안 쓰는지 그게 좀 아쉽다는 얘기고요.
엄청난 범죄죠.
매우, 매우 중요한 거죠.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요.
좀 전에 제가 우리 송영길 대표님, 아유 왜 송영길 대표님은 검찰한테 그렇게 당했어요? 왜 탄압당했어요? 어? 그 민주당의 오선이나 하신 분이 이렇게 얘기했더니 여기 우리 송 대표님의 지지하시는 분들께서 노영희 말 조심해라. <laughs> 막 그렇게 저를 나무라시는데 그게 아니, 그 뜻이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렇, 그렇잖아요. 윤석열 정권 지금 이 년 반이 지났는데 문재인 대통령 그 주변 세력이 구속되거나 뭐, 뭐 탄압받는 느낌이 있습니까?
네. 네.
아니, 오히려 윤석열 정권 때 장관 한번 못 해보고 오히려 탄압받았던 이재명 대표. 나도 그냥 친문 청와대 세력이 특정 후보를 지지하면서 송영길을 떨어뜨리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네.
이, 이 두 사람만 죽으라고 공격을 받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과거 권력을 뭐 한 게 아니라 이 민주당의 미래 권력을 차단해서 잡아 죽이려고 이, 이 나쁜 이 검찰 범죄 정권이 이, 이 완전히 무기화시키는 사법 시스템을.
네네. 맞아요.
그래서 나는 이런, 이번에 트럼프 당선이 매우 의미가 있는 게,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나도 지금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그쪽, 그쪽도 제가 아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연결하고 저도 편지를 한번 보내려고 그러는데 아마 저 송영길이나 이재명에 대해서 동병상련을 느낄 거라고 봅니다.
아. 네네네.
트럼프. 저 이런, 이런, 이런 이 술 주정뱅이 같은 이런 이 윤석열과 저는 케미가 맞을 수가 없다.
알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김정은과 직접 대화를 시도할 거고, 이 젤렌스키와 윤석열은 같이 이제 배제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트럼프 대통령 통화하면서도 상황 인식이 안 돼 있고, 젤, 뭐 우크라이나 무슨 무기 뭐 파, 파, 참관단 보내겠다고 그러고 있는데 걱정이죠 지금.
네. 정말 걱정이고요.
네.
지금 그래서 대통령 임기를 일단 윤 대통령에 한해서 삼 년으로 줄이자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년을 이제 깎자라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오, 내셨죠?
오늘 저희가 그 기자회견하고 저도 직접 명단에 올려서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설명을 좀 들어볼까요?
예. 예, 개헌 연대 이제 아이고, 네. 대통령 파면을 위한 국민투표 개헌연대라고 그래서 뭐 박주민, 김용민 의원님 등등등 해서 지금 저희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다른 어, 정당들 이제 조국혁신당 그, 그 등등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고요.
네네.
그 주요 내용으로 이제 진짜 근데 그거는 저희만 <laughs> 주장한 게 아니라 사실은 명태균 씨가 먼저 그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뜻을 모아서 지금 자진하야 이런 건 아예 없고 임기 채우겠다고 어제 이미 선포를 하신 거잖아요.
이천이십칠 년 오월 구일까지 나는 꼭 끝까지 자리를 지키겠다 이랬죠.
네네. 예, 탄핵도 사치다라는 많은 국민들의 그 절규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을 받아서 정말 개헌을 통해서 합리적으로 어, 정말 중도의 어, 국민들, 시민들까지 다 동조할 수 있는 이런 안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사실 탄핵이라는 게 뭐 그렇게 아름답고 좋은 일이라고 국민들이 그걸 원하겠습니까?
네.
굉장한 트라우마 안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서 이 국민투표 개헌연대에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실은요, 여러분들한테 특종 하나, 단독 하나 알려드릴 게 있-, 있어서 제가 지금 좀, 어, 마음이 급했습니다.
대통령이 취임할 때요. 이렇게 엉망진창인 줄을 사실은 우리는 그 당시까지 기, 모르고 있었는데.
나는 알고 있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계속 저는 대선 기간 동안에 술꾼을 뽑겠습니까? 일꾼을 뽑겠습니까?
맞아요. 그때 그러셨죠.
자, 이재명 후보 선거도 다녔습니다.
정말 열심히 고생하셨죠, 그때. 예, 맞아요. 근데 어쨌든 그날 오월 십날 쌍무지개가 떴었잖아요.
예.
그 쌍무지개 뜬, 아, 연출입니까?
연출이죠. 연출이죠. 백 퍼센트.
근데 쌍무지개 뜬 것을 보고 이 명태균 씨가 또,
네.
쌍무기를 연출로 만들었어요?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아.
기술적으로. 저 박근혜 대통령 때 새가 갑자기 모여들어서 사람들이 막 신기한 길조다 뭐 이런 건
예, 그때 신기하다 그랬죠.
네.
예.
다 연출할 수 있습니다.
어.
아, 대단하네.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믿음이 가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그렇습니다.
그 말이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명태균 씨가 워낙 이제 이 김건희 여사의 귀에 쏙쏙 들어오는 말들을 잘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간에 이게 믿음이 생기고 무슨 말만 하면 막 용산도 갑자기 만들어내고 막 이런 거였잖아요. 오월 십날 쌍무지개 뜬 것을 보고 명태균 씨가 김건희 여사가 너무 좋아할 만한 말을 했다는 거예요. 쌍무지개란 이런 것이다.
네.
뭘까요?
팍 직감적으로 옵니다.
어?
<laughs>
대통령이 두 명 된다.
<laughs> 이
팍 옵니다. 네.
권력이, 권력이 두 개.
권력이 두 개다. 너가 사실은 제일 권력인데 이
네.
음.
바깥에서 있는 이 사람의 권력이 너, 너 때문에 생겨난 이 권력이
네, 전문 용어로 브이 제로라고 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 권력의 얘기를 해주면서 사실은 되게 흐뭇해했고, 그러면 나는 이런 자격이 있지. 내가 브이 제로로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었다는 썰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게
아마 지금 그렇다 그러면 더더군다나 뭐 기술적으로 연출을 했겠네요. 물론 추정이지만 뭐 더 그랬겠네요.
어, 그래서 그 쌍무지개 관련해서 저희가 취재한 내용이 있어서
네.
음.
일요일 날, <laughs> 일요일 날 저희가 전계완 대표가 그 특종과 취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특별,
아.
애고, 애고 방송이.
네, 특별 <laughs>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방송한다니까 일요일 날 저희 무슨 방송인지 한번 쭉 들어보시고 꼭 들어와서 이거 확인 좀 해주세요.
어.
제가 듣기로는 인수위 때도 그렇고 우리 신용하 교수님 같으신 분들이 도대체 이 정권 초창기에 처음에 먼저 일을 좀 잘해보려고 시작했는데 다 떠나신 분들이 왜 떠났는지 제가 들었어요.
네.
이 말도 안 되는 주술적 분위기를 도저히 참을 수 없다.
네. 네.
그런가요?
뭐 그것도 당연히 영향이 있죠. 뭐 전반적으로.
아,
이 김건희 씨가 본인이 대통령이 되고 싶은 욕심이 있다는 거고, 쭉 최재형 목사 얘기를 들어봐도 본인이 대통령이고 내년에 천공이 통일된다 그래서 그때 통일 대통령을 꿈꾸고, 지금 명태균도 김건희 씨한테 본인이 대통령 갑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선생님으로 어?
음, 너무 기뻐하면서 내가 선생님만 무조건 믿습니다.
어, 너무 기뻐하면서, 아, 오죽했으면 명태균 씨 말에 따르면 자기 남편한테 왜 명태, 명선생이 아침에 놀래서 전화하게 만드냐, 네가
대통령 자격이 있어?
네.
대통령 자격이 있냐.
<laughs>
네.
와, 아연실색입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참 이게.
맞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 한번 이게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 한번 좀 기대, 그쵸, 너무 기대되죠.
아, 기대됩니다. 특종이 아주. 예.
예, 일요일 날 여러분들 전 대표가 하는 방송 꼭 시청해 주시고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